아닌데 그 블럭기가 철삭댐이 나라의 운명에 큰 차질, 방해가 돼요. 일본하고 미국하고 삼성하고 짰네 짰어. 문재인 정부가 외교를 잘못해가지고 이런 판때기로 상황을 몰고 갔네 갔어. 이런 얘기들 어, 안 됩니다. 임진왜란 판옥선 한산도 대첩에 예, 판옥선에 노저어라 그러니까 코리알러님 고맙습니다. 너는 안 좋고 이 전쟁 지면 어떡하지 걱정이나 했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노 안 졌고 지들끼리 판옥선 갑판 아래서 삼삼오오 뭐 해가지고 이 전쟁이 우회될까 세미나하고 앉아있는 꼬라지입니다. 그러면은 그 판옥선이 어찌 되겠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어떻게 이깁니까? 왜 그 밑에서 판옥선 밑에서 배의 추진력을 만들어야 될 사람들이, 국민들이 왜 참모를, 이순신 장군 참모를 하려고 그래요? 안 그렇습니까? 어, 이 얘기 하다 보니까 또 살짝 진지해지면서 화가 난다. 어. 지금 노저울 때가 아니다 라고 왜 들쑤십니까? 어? 불매운동, 일본 관광 안 가기 운동, 그거 할 때가 아니다라고 왜 들쑤십니까? 나라 걱정한다는 분들. 예, 길게 끌고 가는, 길게 끌고 가는 거는 아베도 원하는 바고 문재인 대통령도 원하는 바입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노를 저읍시다. 일본 관광 안 가기 운동의 의의. 오늘 드디어 어, 일본이 이, 그, 어, 봅시다. 여러분한테. 일본이 입질이 왔어요. 보세요. 사가현 지사가 드디어 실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꾸준히 노를 저으니까 반응이 오잖아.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있잖아. 복부 blow, body blow 계속 꽂아 넣으니까 국민들이 효과가 있잖아요. 솔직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관광청 장관은 까딱없다 그랬는데 지방정부 지사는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솔직히 지금 어렵다. 왜냐? 네, 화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웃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개성 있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목소리 좀 높이는 겁니다. 긴장, 스릴, 서스펜스를 올리기 위해서. 한국인들은 촌스럽게 도쿄 이런 데 안 가. 촌스럽게로 뭐 도쿄, 오사카 이런 데 안 가. 우리는 지방, 일본 지방의 다양성을 어, 즐기는 수준 높은 일 등급 일본 관광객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큐슈 가까운데 촌동네는 한국인들이 싸그리 휩쓸고 있단 말이에요. 전체 일본에 오는 관광객 중에 이십오 퍼센트가 한국이지만 우리는 집중 공격을 해요. 큐슈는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우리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간사이, 큐슈 이쪽 지방도시에서는 우리가 이전에 휩쓸고 있었거든. 거기서 싹 빠져봐요. 여러분, 절대 금액으로는 관광 수입이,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관광 수입이 전체 일본 지디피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관광 수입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낮은 나라에 속하는 두 나라가 한국과 일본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 관광 외에 돈 버는 첨단 산업 포션이 그만큼 크다 이 말입니다. 우리라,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비슷해요. 즉 관광 수입은 얼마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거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일본한테 데미지가 안 된다라는 분석을 뽑아내는 놈들이 매국노야. 돈이 지디피의 일 퍼센트인 거하고 안 그래도 무너져가는 일본 도시의 유권자 관광 비즈니스 종사자들의 개인적인 타격하고 그 머릿수 곱하기 불만, 타격, 그런 계산을 해야지. 무슨 지디피 총액 대비 일 점 몇 프로밖에 안 된다고 이거 하나 만한 운동이라고 민심의 허리를 찌르는 어? 꼭 도끼로 때려야 효과가 있나? 아킬레스건을 송곳으로 이쑤시개로 콱 찔러봐.
뭐 이 부분은 뭐 어, 효율적이냐 아니냐라는 부분만 말씀하신 마, 그 측면만 보면은 사실 뭐 지금 딴지 걸 게 딱히 없네요. 최인호 티비 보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했을 때 과연 한국 정부한테 어떤 이득이 되는가에 대해서는 조금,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일본 민중이 과연 아베한테 돌을 던질까? 던지는 사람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진짜 제가 장담을 못하니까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틀렸다 말다 이 얘기를 못하겠어. 다만 이런 거 들, 볼 때마다 무서운 거는 이제 민족이란 단어를 쓰세요. 전 차라리 한국인? 한국 국민 이런 표현을 썼으면 좋겠는데 우리 민족이 힘을 합쳐서 결집하여 이런 게 조금 무섭고, 그리고 몇 번이고 말했지만 이 그런 사람들 은근히 많다니까. 일본 여행 안 가는 건 괜찮은데 가는 사람한테 욕하는 사람하고 일본 물건 사는 사람한테 욕하는 사람하고, 어떤 심한 경우에는 일식집도 안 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일식집 사장님 다 한국인이거든요. 일식집 가도 돼요. 한국 물고기 쓰지 일본에서 비싸게 막 그 멀리서 막 후쿠시마산 물고기 같은 거 안 가져와요. 너무 멀어. 한국에서 잡히는 거 그냥 씁니다. 그 방사능 오염된 거 일부러 찾는 것도 한국에선 일이에요. 또 어떻게 보면 워낙 양식이 잘 돼 있어가지고.
흉악범도 나자빠지는 거요. 맞지요? 우리는 흉악범의 아킬레스건을 이쑤시개 두 개로 그냥 쿡 찔러보고, 우리가 지금 하는 관광 안 가기가 바로 그 운동입니다. 무신놈의 뭐 그게 뭐 이쑤시개라고 뭐 효과가 없다고 지랄해서 한번 찔리볼래? 목젖 있는 데다가 그거 확 찔러볼까? 헛소리 할 때. 응? 이렇게 훌륭하게 가성비 최고 높은 공격을 가하는 국민운동을 찬물 끼얹고 바람 빼려고 얼마나 전략 전술적으로도 우리 국민들이 최고의 싸움 전문가 집단이에요. 그리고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실천하기가 얼마나 쉬워. 안 그래도 귀찮았는데 여름에. 안 하는 건데 뭐. 얼마나 참여율이 높아. 안 하면 돼. 하는 게 어렵지 안 하는 게 어렵나? 그래서 국민, 대한민국 국민 참여율은 높고 일본 국민들의 체감, 일본 지방 유권자들의 민, 일본 민심의 체감 피해는 크고, 응? 그게 지디피 비율하고 그게 뭔 상관이 있어요?
당하던 사람은 죽겠는데. 그래서 홋카이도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내가 딴 건 몰라도 안 하는 건 자신 있다. 이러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데. 홋카이도에서도 한국인이 여행이 팍팍 감소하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말이야. 맞지? 우리가 지금 이쑤시개 두 개 잘 뭉쳐가지고 조폭, 양말 안 신은 조폭에 복숭아뼈 밑에 그거를 우리는 목장갑 끼고 이쑤시개 두 개 잘 몽실이가 확 찔러뿌는 게야. 음, 근데 그것도 찌른다 또 찔러. 계속 그 지역만 안 가. 큐슈 경제를 그냥 한숨 나오는, 큐슈에 한숨 나오는 일본 비즈니스 종사자, 관광 비즈니스 종사자, 어? 한숨이 깊어가게 일본 다다미가 꺼지게 만드는 거야. 일본 다다미가. 응. 그래 찌른다 또 찔러.
목적지는
그거를 지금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이게 소용이 없다고 하는 입술을 터는 자, 그게 매국이지. 노는 안 좋고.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정말 승질 낼만 하잖아. 응. 뭐
이게 근데 이 소용없다가 어, 일본에서 타격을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거면은 음, 확실히 소용 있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일본 정부를 바꾸고 일본하고의 관계가 좋아지고 이런 개념으로, 아니 왜냐면 일본하고 관계 나빠가지고 좋을 건 없다고 생각하니까요, 저는. 그런 개념으로 갔을 때 이게 효율적인가라고 보면은 사실 일본은 정치에 관심이 너무 없어요. 이번에 투표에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나온 거 아시죠? 하... 차라리 일본 국민들에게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드는 그런 거 컨텐츠를 제작, 그, 그런 유튜브 컨텐츠나 뭔가를 제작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본, 일본 국민들을 계몽하는. 왜냐면은 일본인들이 우익, 젊은 층에 그리고 내두익이 많은 이유가 그렇게 설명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그 어떤 그 가족 두 분, 그러니까 남자 여자 이제 한일 부부였는데 박간애였나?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일본은, 일본은 한국 <coughs> 한국이랑 다르게 신문 같은 게 유료 신문이 아직도 많이 팔리기 때문에 진짜로 막 엘리트들이 보고 좀 그 의식이 있고 그리고 좀 돈 좀 버는 사람들이 보는 신문하고 완전히 괴리가 있다. 그래서 야후 재팬의 그 영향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그리고 야후 재팬은 이제 그 싣는 기사를 자기가 의도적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세뇌 같은 걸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조금 내용이 다르긴 한데 그냥 그 단순히 쉽게 좀 정리하면, 그래서 그 한국에 대한 내용, 한국과 일본의 갈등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들이 쭉 나와요. 근데 검색어 보면은 어 그러니까 야후 재팬의 검색어를 보면은 근데 한국에 대한 건 없어. 그래서 보니까 구글링을 통해서 검색을 한 다음에 야후 재팬에 있는 그 극우화된 기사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좀 자극적이고 좀 공격적인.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한국도 인터넷 기사들이 좀 그런 성향이 강하잖아요. 근데 한국처럼 한겨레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있는 게 아니라, 인터넷 그 포털 기사가 다양하게 있는 게 아니라 야후 재팬에서 거의 지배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야후 재팬의 그 어디야, 어디 신문이었지? 이름 까먹었어. 아무튼 그런 지배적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일본 젊은이들이 우경화가 심하고 네드윅이라는 그런 사람들이 많고 니티, 니트 뭐 히키코모리 중에 그러니까 우파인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분들은 또 그 투표 그렇게 하지도 않으신다고 하더라고. 젊을수록 투표 안 하고 오히려 노인분들이 투표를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일본은 노년층으로 갈, 그 노년층으로 갈수록 그 보수분들이 많으신 동시에 음, 진짜로 집에서 활동, 그러니까 바깥에 나가서 활동 안 하고 좀 부정적인 사람들이 또 그 우파를 많이 차지하고 있고, 그 외에 그나마 이제 활동을 하고 이러는 젊은 층은 한류나 뭐 이런 거 좋아하고 소비를 하는데 그분들은 투표에 관심이 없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일본을 정상으로 만들려면 어, 한국의 힘을 보여준다, 아, 이게 의미 없다까지는 아니에요. 의미 없다까지는 아니지만 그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한국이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체주의 국가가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가 하나고요. 또 하나는 그거 좋긴 한데 그거보다 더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어떻게 하면 일본 국민을 그 민주주의 국민으로 계몽을 해서 싸운 게 이득이 아니고 자기들이 정치를 하는, 정치에 적극적으로 그 투표를 하고 나서야지만이 나라가 바뀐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가, 이게 더 주-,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한국인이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본 짓밟자 이런 분들한테는 진짜 할 말 없는데, 저는 일본인도 사람이고 한국인도 사람이고 한국인이랑 일본인이랑 결혼하는 케이스도 많은데 지금 여기서 뭐 전쟁하자? 뭐 무작정 싸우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베 정부가 잘못한 거랑 일본인 하나하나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라는 개념에서 접근할 때 일본이 나쁘고 사악하고 이렇게 가면은 우리도 일본 일제시대 때 하던 거랑 별반 다를 게 없는 결말을 우리가 피해를 입히게 될 거다. 저는 그거 바라지 않거든요. 우리가, 우리가 일본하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걱정하는 게 우리가 일제처럼 될 가능성이 보여서 그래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힘만 더 세잖아요. 진짜 일제처럼 할 것 같아서 그래. 뭐 동남아시아 사람들한테 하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도 막 그 인종차별하고 이런 것이 있더만. 근데 그게 걱정된다는 거예요. 그런 뉘앙스가 보인다는 거지. 한국의 그 한국 분위기가 그렇다는 거지. 그거 말고
그거를 지가 안다고 뭐 지디피, 뭐 일본 지디피에 뭐 일 점 몇 프로밖에 안 된다고 뭐 경제 분석을 해서 지가 뭐 지적으로 우월한 척 헛소리를 하고 나자빠졌어. 일본 경제를 내만큼 알아. 일본 경제도 모르면서. 그게 싸움의 기술이지. 스토밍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싸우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
이쑤시개 두 개로 보낼 뿌릴 수 있어요.
싸워서 이겨봤자 결국은 양국 다 피해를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가장 피해받고 고통받는 거는 사람일 거다. 그냥 평범한 사람일 거다. 뭐 좀, 좀 넓게 보면은 일본 그 관서지방에서 막 그렇게 막 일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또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일식집 하는 사, 사장님이나 한국에서 일본 물건 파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겠어. 일본 물건 파는 게 죄는 아니잖아. 아, 죄인가? 민족의 반역자인가? 아, 그, 그런 개념 저는 싫어요. 그런 개념 싫어.
그거를 무슨 뭐 망치 들고 간다고 뭐 이기나?
그냥 지금 근데 보면 되게 말하는 게 이제 일본을 이겨야 된다 이런 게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도 근데 무지 유재일 얘기 나오네. 씨.
겸손하게 우리가 노 젓는 게, 충실하게 노 젓는 게 정말로 이순신 장군이 어딘가 있다면 이순신 장군을 도와주는 거예요. 함부로 이순신 장군 되려고, 자기가 이순신 되려고 그러면 뭐 된다? 내가 오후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함부로 자기가 이순신 되려고 그러면, 이순신 참모 되려고 그러면 뭐 된다? 원균 된다. 원균이 자기가 이순신 하겠다고 나대다가 원균 된 거잖아요. 그래가 나중에 세월이 지나놓고 보면은 온 국민이 이순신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역사에 기록되기를 이순신이 아닌 마음으로 노를 젓다 보면 역사의 승전 후에 역사책에 온 국민이 이순신이었다 이렇게 기록되는 겁니다. 노저으면 이순신입니다. 음. 노젓는 게 이순신이에요.
지금 배 나갈 때 다들 같이 저, 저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 표현 쓰셨죠? 배 나갈 때 다 같이 저어야 된다고, 힘을 모아서. 그런데 민주주의 대전제는요, 그 배에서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오면서도 어디로 갈지 모르고 그러면서 서로 부딪히면서 나아가는 항해예요, 민주주의는. 그게 민주주의예요. 전쟁 상황이 아니라면. 근데 지금 사람들이 전쟁 상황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경제전쟁이라는 표현 썼잖아요. 경제적인 걸로 부딪힌 거지 전쟁까지 간 건 아니에요. 진짜 전쟁까지 가려면은 일본이 그 화이트를 해제한 수준이 아니라 한국을 그냥 완전히 경제 그냥 한국이랑 연을 바로 끊어버리자까지 갔겠지. 아, 그쯤 가면 경제전쟁 맞죠. 근데 지금은 일본, 그러니까 간보기를 왜 전투로 보냐고. 북한이 어쩌다 한 번씩 그 미사일 실험하면 그거 전쟁 신호로 받아들여요? 우리? 특히 좌파분들은 전쟁 신호로 받아들이지 않던데? 우파분들은 전쟁 신호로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 한 것도 똑같아요. 저는 북한이 그러는 것도 간보기라고 생각하고요. 아, 물론 천안함 사태나 뭐 이런 건 나쁘지만 그래도 그냥 미사일 한두 발씩 쏘는 건 간보기고요. 일본이 지금 한 것도 간보기라고. 러시아랑 중국이 한 것도 간보기고. 그 어떤 나라도 한국을 이렇게 건드릴 수는 있는데 함부로 그렇다고 해서 막바로 건드려서 직접 건드려가지고 데이고 싶진 않은, 무시는 못하겠고 우리보다 약한 건 맞는데 무시는 못하겠다 수준인 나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와중에서 간보기를 이거 선전포고다, 우린 반드시 이겨야 된다, 이렇게 나가는 것 자체가 진짜 전체주의적인 관점이라고 봐요, 저는.
함부로 온 국민이 열심히 못 저을 때 지적질 하지 마라 말이야.
그러니까 그 지적질이 바로 민주주의의 전제입니다.
온 국민이 지혜롭게 가장 효과적으로 전쟁하고 있을 때
이거는 최인호 티비에서 뭔가 이상한 말씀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지적질이 여기저기서 나올 수 있고, 내가 했을 때 상대가 할 수 있고, 나도 다른 상대가 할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지적질 하지 마라 말이야.
그게 민주주의입니다.